잉 기마리.
아,
그런 어떤 그 마이크로 컨트롤과 어, 그런 지제.
네, 그렇죠. 그렇죠. 바로 내일 토요일 날 삼, 사 전 경기 펼쳐지게 되거든요. 네, 개같이 멸망팀과 네, 여기.
이속 지금 풀어줘 그냥.
트레이서 역행 빠졌어. 역행 빠졌고.
이 있어서 왼쪽으로 와서 바로 저 왼쪽으로 한 번 더 갈게. 왼쪽으로 한 번 더. 바로 바로 바.
왼쪽으로 한 번 더.
자탄대, 자탄대.
바로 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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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 오케이.
두, 야, 루시우 컷, 루시우 컷, 루시우 컷.
뒤로 빠졌어.
나이스. 앞에 이제 일로 일로 넘어와야 돼.
아이. 우리 뒷라인, 뒷라인 잘렸어.
트레이서 트레이서 뒤쪽 트레이서 뒤쪽.
거점 밟자. 거점 밟자. 거점 밟자. 거점 밟자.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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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어 밟아. 트레이서 컷했어 컷했어.
나 힐 좀, 나 힐 좀 틀어줘.
어
힐, 힐
어, 나이스.
heal heal
틀어줘.
오케이. 어 힐러 조이밖에 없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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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
힐러 조이밖에 없어.
힐 하고 있어.
우리 비트 있어, 비트 있어.
비트 있어 비트 있어. 아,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쳐!
햄찌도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나이스. 거점. 방패, 방패,
목표 목표 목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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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방패 뒤로. 방패 뒤로. 나이스. 방패 뒤로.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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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방패 뒤로 와, 방패 뒤로.
포셔 다 왔다. 포셔 다 왔다. 포셔 다 왔어.
방패 들어 방패 들어.
나이스. 비트 지금 키고 싸워. 그냥, 어. 천천히 해, 천천히. 우리 버티기만 하면 돼.
나왔어, 나왔어.
나이스.
뒤쪽에 솔저 뒤쪽에 솔저.
솔저 솔저 뒤에 있어. 솔저 솔저 반피 솔저 반피 솔저 딸피 솔저 딸피 솔저 딸피.
솔저 좀 봐줘. 솔저 좀 봐줘.
힐러.
나이스!
내가 봐줄게. 물지, 물지.
다시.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원정상 반피.
괜찮아, 힐러들
원정상
풀어줘, 풀어주고,
잘랐어.
반피.
지켜주고.
쟤네 힐러 없어 지금.
힐 돌리는 중 힐 돌리는 중.
방패 키고, 방패 키고, 오케이.
어 왔다.
힐 틀고.
어
힐 주는 중. 너프 너프 조심 너프 조심.
숨어! 아유.
어, 뭐야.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버티면서 피해! 나이스!
버티면서 버티면서.
나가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우 쉣.
라인 라인 힐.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궁 두 개, 나 쟤네 궁 두 개 빠졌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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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서.
초월인데, 초월인데.
오케이 오케이. 어 초월 아꼈어 초월 아꼈어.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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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뒤쪽.
가자 가자 가자. 어 좋아.
어, 나이스.
잡아, 잡아!
봐봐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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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다 잡아, 다 잡아. 랠리 켜져 있어. 솔저 뒤에, 솔저 뒤에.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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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루시우 디바 디바 디바.
디바턴! 오케이.
피닉스 박 밖에.
오케이.
오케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어, 피, 어, 피하면서 나이스.
뒤쪽에 트레이서
거점
이거
트레이서 트레이서
어, 나이스!
이거 햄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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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찌
궁 아껴, 궁 아껴.
트레이서 트레이서 이쪽에 이쪽에.
햄찌 오케이.
나이스.
자탄 있어, 자탄.
위험하면 그냥 초월 쓰면 돼요, 형.
자탄 초월.
저쪽 초월 빠졌다. 나 초월이 아 그 뭐야
네.
나 궁각 볼게.
위험하면, 위험하면.
나 초월 있어.
초월 쓰자, 초월 쓰자.
이거 초월 쓰고, 괴물쥐!
초월 칠게. 초월 칠게. 꼈어 꼈어 물지. 아
아 괜찮아, 쟤네 힐러 죽었어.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였어, 다 죽였어.
트레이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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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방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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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매.
나이스, 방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nice nice.
예.
어, 상대 자탄에 무조건 초월.
비트는 말 듣고.
오케이.
이거 정면으로 가, 정면으로 지금.
정면으로 정면으로.
들어왔다 들어왔다.
나와야 돼. 초월?
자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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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초월, 초월.
아 근데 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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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야.
아, 이거 받쳤다.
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나?
화면 깨졌어.
비트 준비, 비트 준비, 비트 준비, 비트 준비, 비트 준비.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
아 잠깐만.
아!
이거.
비트 끊겼다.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아 넣었다
아
누웠어.
넣었다.
오른쪽 오른쪽으로.
어, 이거 랠리 앞에서, 앞에서 틀고, 여 앞으로 와봐. 붙어봐.
아,
바로 지금 랠리 키고. 가자. 이제 히트로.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이겨, 이겨, 이겨. 무조건 이겨.
쳐, 어.
비트, 비트.
힐 키고 있어, 힐 키고 있어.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라인 필.
이거 디바, 뒤에 디바부터.
디바, 디바, 디바,
자리야, 자, 자리야 부좋아.
어어어어.
디바. 디바 메카 터졌어.
오케이, 디바, 디.
내가 이거 자리야 보고 있을게 그냥. 어, 자리야 한 명.
오케이.
오케이.
와줘봐.
이겼어, 이겼어.
비, 어, 비비로 온다, 비비로 온다.
컷 컷 컷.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우리 잘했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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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어, 벽 뛰고 해, 벽 뛰고.
어, 라, 라인 부좋아, 라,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은정이 형 조금, 어, 힐 채우고. 안 나와도 돼, 안 나와도 돼. 거기 나오면 좀 위로. 어, 안에서 해도 돼. 은정이 형.
어, 어, 오케이, 안,
담배 채울게.
위험한데?
안으로 갈게, 안으로 갈게, 안으로 갈게.
우리 위치 와도 되고.
어,
아, 어.
온다, 온다.
오케이, 힐 줄게, 힐 줄게, 힐 줄게. 오케이.
무지.
너프, 너프 조심.
어프비.
아, 괜찮아, 할만해!
아, 이거 못 막네.
초월
할만해, 할만해,
나 초월 있어, 초월
채우고, 초월 채워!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있어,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초월 있어. 힐러 두 명 조금
돌려, 돌려.
아직, 아직 팔 초.
늦다.
이거 정면으로 가야 돼.
조금 더 천천히. 구십사, 구십오,
이제 가야 돼.
밀게.
예.
구십육, 포셔 힐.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살짝 밟고.
어, 밟는 중, 밟는 중.
도착, 도착, 도착.
아이씨.
나이스!
좀 빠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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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못.
이거지, 좀 빠져.
자리야, 자리야 부좋아.
아, 초월 초월. 쟤네 초월 썼어.
비트, 어, 비트, 비트 채워야 돼.
그 비트 찾자마자 써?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어, 어, 까비.
아니야, 나중에 쓸게. 다음에 쓸게, 다음에, 다음에.
어,
아이고, 까비.
아, 좀 못했다.
아, 까비.
아비.
궁 쓸 거거든?
어.
왼쪽으로 내가 말하는 대로 가면 돼. 지금 왼쪽 아래로 방패 키고 떨어지자, 이속!
오케이.
전부 다, 오케이.
떨어, 떨어져, 떨어져.
라인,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방패 깨졌어!
라인 부좋아,
방패 깨졌어, 방패
우리도 깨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깨졌어.
우리도 깨졌어.
부좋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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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휘둘러, 휘둘러.
라인 컷, 라인 컷.
짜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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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리야.
용수.
짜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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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봐, 자리야, 자리야 봐, 자리야.
왼쪽에 디바, 왼쪽에 디바, 왼쪽에 디바.
나이스.
야, 메카 컷.
오케이, 컷.
오케이.
다시 이 층, 다시 이 층, 다시 이
나이스.
다시 이 층,
층, 다시 이
오케이, 다시 이
다시 이 층,
층.
층.
다시.
나이스.
온다 일로.
올라온다.
이 층 막으면 돼.
디바. 나, 나 초월이 있어.
레디.
앞에, 어, 어, 이속 좀.
메카 터졌어, 메카 터졌어.
나이스. 할만해. 저거
저거,
메카, 메카 조심.
방패로 막아줘.
선생님.
오케이.
너프 조심. 어, 떨어졌어,
오케이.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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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떨어졌어.
이 선생님 따라가, 이 선생님 따라가, 이 선생님 따라가.
오케이, 가자. 앞에 다 잡으러
이 선생님 따라가. 이 바위, 바위들, 바위들.
라인 다 휘둘러, 다 휘둘러, 휘둘러, 휘둘러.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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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다시 이 층, 다시 이 층 좋았어.
나이스.
어, 이대로만 하면 돼.
다시, 다시.
다시 이 층.
박사가 아니네. 와우.
얘 뛰어온다.
구슬 빠졌다.
온다, 온다.
오케이. 괴물쥐한테 거점 밟아야 돼.
거점 밟아, 거점.
비트 준비, 비트 준비, 비트 준비.
나 날아 내려왔어 내려왔어.
어, 거점 밟고. 뒤에 비트 써봐.
메카, 메카 터졌어. 비트, 비트, 비트.
비트 써봐. 비트.
비트.
아이고.
오케이, 나이스.
초월. 오케이.
초월 천천히 쓸게. 천천히 쓸게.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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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앞에, 앞에 붙어.
지금. 오케이.
라인, 라인, 라인 봐, 라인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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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싸워, 싸워, 싸워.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오케이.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라인,
중, 라인 보는
자리야 부좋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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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중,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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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이거 아.
때려, 때려, 다 때려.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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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라인 보는 중. 오케이,
이겼어.
달롱이, 달롱이, 달롱이.
이겼어, 이겼어.
Nice.
아, 나이스. 아, 잘했다, 우리 팀.
나이스.
Nice
나이스.
Nice, nice.
좋아요.
나이스.
Nice,
오케이.
거점 닦고.
nice.
오케이.
오!
나이스. 네. 이득이네.
네, 바로 오른쪽 또, 또 있어.
여기 숨어서 나오는 거 조심. 숨어서 나오는 거 조심.
또 오른쪽 있다, 오른쪽 있다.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오케이. 자리야 부좋아.
여기서 천천히 싸워. 좋아, 좋아, 괴물쥐한테.
어.
이렇게 설치.
오케이.
디바 터뜨렸어.
이라는 디바 터졌음.
오케이, 가보자. 살짝 앞으로.
나이스, 디바 나이스.
살짝 앞으로.
우리 앞으로 천천히 나가면 돼.
나,
나 볼륨업
라인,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휘둘러, 휘둘러. 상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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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먹었어.
휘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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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둘러.
라인 부좋아 상태, 라인 부좋아 상태. 나이스.
용순 컷!
컷 컷 컷 컷.
루시, 루시, 루시 부좋아.
찔렀어.
다 죽여, 다 죽여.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Nice.
나이스.
아, 맞돌 지렸다.
Nice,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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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좋았다 좋았다.
이거 화물 여기서 이제 나오는데, 그냥 이거 밀면 돼. 저기가 먼저 올 거야.
화물에 붙어있음.
디바 부좋아.
디바 부조화.
물지, 물지 왼쪽 끼고, 왼쪽 끼고, 왼쪽 끼고, 빨리 빠지고.
물지, 물지 조심.
어. 이거 화물 끼고, 어, 방패,
물지 힐 중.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방패 채워.
오케이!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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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막쳐, 막쳐.
궁 아껴, 궁 아껴.
나이스.
궁 아껴, 궁 아끼기.
루시우 부조화, 루시우 부조화. 한 송 하나, 오케이, 컷.
랠리 찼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야, 이러면 우리가 계속 궁 유리하지.
음, 좋은데?
앞에 한 번에 나오는 거 조심, 이 층에서.
어, 안, 안 보였어, 이 층.
이 층에서 온다, 이 층에서 온다.
떨어질 때 랠리 킬게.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렐리키
랠리 킬게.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부조화. 나 초월 있어, 나 초월 있어. 자탄에
라인,
에, 오케이.
쓴다. 자탄에 내가,
자탄에만.
라인 반피.
자탄에 내가 먼저.
물지 아래로.
라인 부조화.
상대 비트 썼다.
방패, 방패 써도, 어.
방벽 깨자, 방벽. 아, 막았어. 아.
써, 써, 우리도 써, 우리도 오른쪽에 써, 오른쪽, 앞에.
어, 써, 써, 써. 나이스. 초월이야, 상대 초월이야.
예.
상대 초월 빠졌고, 우리 비트 있다.
아이씨.
비트 준비, 비트 준비.
어, 우리 비트 있다.
비트, 비트, 비트 써. 앞에 가, 앞에 가.
앞으로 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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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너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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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프 조심, 너프 조심.
나 죽겠다. 아, 안 죽나? 디바, 디바 부조화,
우리
아, 천천히,
디바 부조화.
못 보나?
천천히.
힐하는
우리 못 보나?
근데 라인 없어.
중, 힐하는 중.
방패 들고.
힐하는 중.
아.
방패 까비.
아이고, 우리.
네.
오른쪽에 자리야! 민호 형, 자리야! 아이고, 이거 자리야를 봐야 되는데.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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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아, 안 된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까비, 까비.
자리야를 봐야 되는데, 까비. 이거
오케이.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나 방패 들어줘, 방패 들어줘. 이속, 이속 켜주고, 이속 켜주고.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어.
아, 풀렸고.
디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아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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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봐, 뒤에.
아, 아, 내 켜지 말걸.
디바, 디바, 디바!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쏘리, 쏘리.
예, 이겼으면 됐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됐어, 됐어.
밀면 됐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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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다시 치면 돼.
수 있어.
비트 자탄.
여기 왼쪽에 숨었어. 여기 왼쪽에 숨었을 거야.
어, 나, 어, 좋아, 라인 준다.
망치도 있어.
좋아, 라인 준다.
방패 들어봐, 방패 들어봐, 이속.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나 막아주고. 아, 이거 봐.
디바 밀게, 디바 밀게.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너프, 너프 조심. 아이고, 밀렸다, 밀렸다.
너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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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프!
이거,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안
이거
까비.
움직여졌어.
자탄에, 자탄 너프라서.
근데 궁이 많이 쓰긴 했어.
아,
왼쪽에, 왼쪽에 있다.
이거 방패만 깨고 망치각 보자. 어.
에, 망치가.
비트 있어, 비트.
우리가 어차피 먼저 부시니까 방벽.
맞아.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어야, 방.
아이고,
아, 뭐야!
불지 녹았어.
물지 녹았다. 물지 녹았어.
아, 뭐 맞은 거지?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어, 이거, 이거, 어, 버리자, 이거, 이거 버리자, 이거.
다시, 다시.
어.
오케이. 다시.
괜찮아, 괜찮아.
돌, 돌진 맞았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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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맞아 죽은 거야. 아, 이거 내 궁 날린 거 존나 아프네.
자탄 채우고.
이게 오면은 그냥 비트를 먼저 박는 게 지금.
랠리!
아,
오케이, 나이스. 괜찮아.
어, 어.
때렸어.
너프, 너프, 너프!
너프, 너프. 아, 아, 또.
어.
나, 나, 나 초월 낄게, 초월 낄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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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어, 예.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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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아꼈, 잘 아꼈어.
아, 좋네. 와.
쟤네 삼궁, 쟤네 삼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나 초월 있다.
서울 준비.
오케이.
이거 초월 쓰고 앞에 밀죠?
튀어, 튀어!
오케이. 쓸게, 쓸게, 쓸게.
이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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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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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저쪽 초월 빠졌다.
라인, 라인! 어, 뭐야.
강쳐, 강치고.
루시우, 루시우 보자, 루시우 보자.
라인 쳐, 라인, 강쳐, 강쳐, 막쳐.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라인 보는 중.
오케이.
나이스.
나 망치가 볼게.
라인 포커싱을 봐야 돼.
이거 좋아, 좋아.
어.
우리, 우리 좋아야 돼. 좋아. 좋아, 좋아야 돼.
오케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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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라인, 라인.
아씨.
아, 에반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라인, 라인 죽었어, 라인 죽었어, 라인 죽었어, 라인 죽었어.
할만해, 할만해. 비벼, 비벼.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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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이선생이 보고 있어.
아, 죽었다. 젠야타부터!
뒤에, 뒤에, 뒤에
젠야타 밀어버리고.
젠야타, 젠야타, 젠야타.
브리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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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테.
아니, 젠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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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야타.
브리, 제나타, 제나타, 제나, 제나타.
아, 까비. 빠져야지.
라인이 뒤쪽에 트레이서 트레이서.
빠져야지. 포션 좀만 빠지고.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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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원정상 원정상 트레이서.
아이고, 어, 저 뒤에 벽 뒤에 있어갖고 못 받았어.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많이 밀었다 이
아, 아.
까비.
정도면. 이거 막으면 되잖아.
디바 부조화 상태. 라인 부조화.
저기 방패 다 깨졌어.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부조화.
휘둘러, 휘둘러, 휘둘러.
휘둘러, 라인 반피, 라인 반피.
휘둘러, 휘둘러.
라인 부조화. 라 이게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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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라인 컷, 라인 컷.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물지 조심, 물지 조심, 물지 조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이쪽 피닉스 봐 피닉스 봐.
나이스.
오케이.
다시, 다시 그 자리 이 층. 다시 이 층으로.
이 층, 이 층, 이 층으로, 이 층으로.
어.
한 번에 들어갈까?
이거 거점으로 떨어질게. 거점으로.
거점으로,
오케이.
한 번에.
이속 키고, 이속 키고, 붙어.
거점으로 다들. 붙어.
고!
붙어, 붙어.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빵 붙어, 빵 붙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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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어, 좀만 빠지고, 좀만
빵 붙어.
부조화.
빠지고.
초월 빠졌고 초월 빠졌고.
똥 빠지고.
어, 좀만 빠지면서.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상태.
망치 쓰면서 봐도 돼.
아 초월이 있어.
아니다, 강 이겨, 강 이겨, 강 이겼어, 강
초월이 있어.
라인, 라인, 반, 라인
이겼어. 상관.
물질 들어가, 물질 들어가.
딸피, 라인 딸피.
라인 부조화. 자리
오케이, 들어가,
나이스.
부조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디바. 컷.
나이스, 나이스. 방벽 극딜 중.
이거 비트 쓰고 붙자.
자리야 부조화.
비트 쓰고 붙자.
라인 부조화. 오케이.
휘둘러, 휘둘러.
라인 부조화.
초월 좀 있다, 초월 좀 있다.
천천히 초월 쓸게.
초월 지금, 초월 지금, 초월 지금.
천천히 쓸게. 지금 지금 지금. 오케이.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라인 보는 중.
빠지면서.
라인 보는 중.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휘둘러.
라인 부조화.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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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부조화.
라인 반피.
라인. 오케이, 오케이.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라인, 라인, 라인.
저쪽에 힐 줘야 돼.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컷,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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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이스.
아,
컷, 라인.
오케이.
완막, 완막.
근데 물지가 물지가 완전 잘 버텼다 저기서.
나이스. 어, 진짜로.
비비로 온다, 비비로 온다, 비비로 온다.
어.
못 비벼, 못 비벼.
오케이, 나이스, 완막.
나이스, 나이스.
볼 볼 볼 볼 볼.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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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구슬 일단 계속 라인 줄게.
이거 모이라 궁 쓰고 오면 뒤로 살짝 빠져야 되거든?
오케이.
빠질 준비 살짝 봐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어, 이속
디바 부조화.
이거 공
키면서, 이속 키면서.
디바 부조화.
이속, 이속, 이속 꼈어, 이속
채우면서, 공 채우면서.
힐,
디바 부조화.
꼈어.
이제 힐 들어줘, 이제 힐 들어줘.
초월 있어. 나 초월 있어.
어, 초월 쓰고 가자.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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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오케이 초월 쓸게.
또, 또, 또.
비비는 중. 비비는 중.
오케이.
메타?
괴물쥐. 오케이.
나이, 어, nice, nice, nice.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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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송하나.
왼쪽에 왼쪽에 라인 왼쪽에 라인. 오케이 컷.
송 하나 컷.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컷.
여긴 끝?
어디로 나올라나? 왼쪽이다.
왼쪽.
오케이.
물질 휘두를 준비해.
오케이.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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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집결 망치. 자리야.
나 없어.
자리야 반피.
방패 들어봐, 방패.
라인 부조화.
우리 사궁이야, 우리 사궁.
라인 부조화.
우리 사궁.
또 킬게 그냥.
아이고, 쟤네 못 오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못 오는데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낙사 안 당하고, 어.
어 용순 컷. 아
넘어올 때 싸우면 돼.
넘어올 때 라인, 어, 라인, 나
라인 부조화. 라인 필. 라인 필.
나왔어, 나왔어.
볼륨업 사 초.
어, 천천히.
라인 필.
아, 레, 랠리 킬게, 랠리 킬게.
망치 떠. 나이스. 망치! 뒤치기 망치!
아, 아,
아, 까비.
아이고,
몰라, 씨발,
디바 부조화. 디바
야, 괜찮아.
농계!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좋아. 디바공 디바공
너프 조심, 너프 조심.
야, 우리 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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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야.
필.
괜찮아.
오케이.
비비고 죽어, 비비고 죽어, 비비고 죽어.
오케이, 내가 비빌게.
비비고, 비비고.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우리 노궁.
화물 살짝, 화물로 벽 끼워도 돼, 화물로.
네.
화물로.
디바 부조화.
방패 캐봐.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가운데 라인 부좋아.
어, 그 뒤에서 해. 더 뒤로 가, 더 뒤로 가, 더 뒤로 가서 마지막으로.
좀, 좀 더, 좀 더 뒤로,
어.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좀 더 뒤로, 좀 더 뒤로.
여기서, 여기서, 나이스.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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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초월 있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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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반피.
자리야 봐봐, 자리야.
뒤쪽에 자리야.
자리야, 뒤에.
뒤쪽에 자리야.
자리야 봐, 자리야. 자, 자리야, 자리야 컷.
비트 있어, 비트 있어, 비트 있어.
오케이, 디바.
아니야, 비트 쓰지 마.
아니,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쓰지
써도 돼.
마.
비트 안 써, 비트 안 써.
마, 쓰지 마, 쓰지 마.
비트 아껴.
종호.
오케이.
종호 뒷걸음질 치네. 존나 얄밉게.
브리기테.
나이스.
개새끼야.
나이스. 우리가 불도
<laughs>
<laughs> 야미, 야미.
유리해, 이제, 이러면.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이거 붙으면
라인 부좋아, 왼쪽에 라인 부좋아.
오케이, 가자, 그럼 가자.
이속, 이속 써.
야, 뭐!
젠야타, 왼쪽에 젠야타. 나이스 초월.
달려, 달려.
라인 컷, 라인 컷.
다 죽여, 다 죽여, 진짜 다 죽여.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달려, 다 죽여, 다 죽여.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 오른쪽에 브리기테 부좋아.
너프 조심, 너프 조심.
망치.
아이고.
아이고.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자리야를 잡아야 될 것 같아. 자리야를 잡아야 될 것
비벼, 비벼, 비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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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같은데.
비벼, 비벼, 비벼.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아, 깔끔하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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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아.
노점했다.
엊그제 이랬어?
아, 좋았다.
무슨,
우승했어요.
괜찮아. 사실상 이게, 이게, 이게 결승이야, 사실상.
우상.
하나. 근데 석양을 아우, 서로 교환.
여기서 하지만 석양 카운터 됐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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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숫자적으로는 결국 부활팀이
오, 에임 너무 깔끔하고요.
어? 아, 피닉스가, 피닉스
뭐야? 막혀요?
아, 와.
바꿔끼기. 진짜 피박 벗기기네.
진짜 부활했습니다.
나이스.
어, 마지막 개멋있게 끝났네.
나이스.
따라간다 그러잖아요. 진짜 뭐같이 부활하자. 야, 그, 야 이런 느낌.
<laughs>
와, 이렇게 보여주네요.
상대 팀은 멸망했고 이게 패러독스보다 더해요. 아, 지지. 아, 지지. 아, 걸렸나요, 다섯 시가. 아, 아, 약간 좀. 어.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전진 앞으로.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떨궈요.
어, 자 그래서 내려서.
근데 이게
옵저버가 바로 옆에 있긴 하거든요.
예.
어 이러면 아 이러면 정신적 타격을 받기 때문에 어, 바로 옆에 있는데
nuclear 공격 감지되었습니다. nuclear... 예.
못 찾을 것 같긴 하거든요.
nuclear 공격이 다...
이거 맞아요.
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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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이 정도면 맞았죠? 맞았죠?
nuclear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자,
이러면 정신적으로 머리가 아파져요.
예.
이거 오히려 전략적 핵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어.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씨, 아이, 씨.
네, 아, 나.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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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나는 이긴 게임에만 쏜다고.
미안합니다.
아, 연기, 연기 톤인데?
아...
너무 연기 톤인데?
아니, 졌어, 진짜 졌어. <laughs> 아이씨, 돈이 없어.
진짜지?
아, 나 뭐하지? 나 왜 이백을 안 모았지? 재미
어, 진짠가? 진짠가 아닌가?
아, 진짜.
알 수가 없네.
아, 진짜 졌어.
그러네.
아, 핵은 쐈어, 근데. 핵은 멋있게 쐈어.
오, 와.
정신적으로 머리가 아파져요.
고스트 만화까지 했네.
아, 저기 돈을 너무 많이 썼어, 고스트에. 아.
만화 이백오십 레전드.
아, 미안해.
근데 왜 이렇게 재밌지?
안 하려고 했는데.
아, 이게 어, 어, 아, 근데 원래 이미 안 이겨 있었으면 이렇게
이겼어. 이겨 이미 이겨 있어서 그래.
네.
안 했을 듯.
어제 만났는데 모른 척했거든요.
이기지 말걸.
아, 미안. 아, 일단 나 화장실 좀.
회식 회식비 빵이라고 지금 이거.
이건 내가 절대 질 수 없는 걸 알려줬기 때문에.
네 번째 세트 레니아원님께 아쉽게 패하긴 했습니다만 이번.
때문에.
그러니까 상대 입장에서 그게 진짜 절대.
왜 이렇게 노른자 가난하긴 마찬가지 아니에요? 왜요?
맞춤 팔 배로?
와, 본진 팔 배로.
뭐, 뭐 하는 거죠?
사실 어 뭐 좀 뻔하다라고 생각할 류재용.
마린 계속 찍는 거죠?
원래 팔 barrack을 할 거면 찍지 않나요?
아, 마린 계속 찍고 벙커를 이제 벙커도 바로 박으라고 했으니까.
최소 이제 앞마당 쪽에
음.
그만큼 좋다는 얘기거든요.
십 벙커?
저희 쥐 옵치 매물인데요.
그것도 맞는 말이지.
나 오치 매물이긴 해.
같은 거 하나 없나요, 사넥스터?
아, 락다운.
아, 질러 달려들어서 제발 좀 쳐.
조합이에요.
예.
아.
여러분 이런 조합은 그냥 흑운적이 만든 겁니다.
아, 지지. 자, 개같이 부활팀이 아,
부활했습니다. 예.
부활했죠.
어, 십일 대 사. 어, 이번 시즌 최대 스코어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런가요? 예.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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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캐리.